보여주세요.
숫자를 통해 스타의 모든 것을 알아보는 Jipijigi 카운트 퀴즈. 지난주 카운트 퀴즈 1, 2라운드 결과 리포터팀 3대 0으로 앞서 있는 상황. 300만 원의 행복 상금이 걸려있는 카운트 퀴즈. 우승팀은 과연 누가 될 것인가?
세 번째 퀴즈! 자, 이번에는 네, 나쁜 여자 착한 여자 팀에서.
네, 연예인들은 말이죠. 갑작스럽게 뭐 친구 만나야 된다. 그러면 뭐 화장하기도 힘들고 누가 또 알아보기도 뭐해서 모자들 많이 갖고 계시죠, 이재룡 선배님도? 모자 쓰시나요?
네, 모자 쓰죠.
예, 뭐 Choi Jin-sil 씨는 모자 상당히 좋아하시잖아요.
예.
야구 모자, 털 모자, 뭐 본인이 뜨기도 하시잖아요, 털 모자는.
네네.
여기서 문제 드리겠습니다.
네.
자, 오늘 드라마 팀 중에 모자가 가장 많은 분은 누구일까요?
우리 Choi Jin-sil 씨는 환희하고 수민이하고 밖에 좀 자주 나가는 편이죠.
네.
그럴 때 모자를 좀 많이 쓰죠.
셋 다 다 써요.
그렇죠.
네.
모자만 넣어놓는 방이 따로 있다고 들었는데.
아, 그렇지는 않고요. 한 4박스 정도에 들어가 있어요.
그렇죠? 예. 감사합니다.
자, 너무, 야, 요거 질문 하셔가지고 네 박스에. 자, 박스가 근데 큰 게 있고 조그만 박스가 있으니까요.
네.
네 박스는 네 박스예요.
설마 Choi Jin-sil 씨가 요만한 박스에 넣겠어요?
아, 설마가 사람 잡잖아요. 요만한 박스.
아니 근데 사실은
이영자 씨 집에 와서?
많이 가져갑니다.
이영자 씨가 우리 집에 와서 모자만 안 가져갔어도 한 6박스는 됐을 거야.
네. 아!
아니, 맞아요,
네, 이쁜 게 너무 많아요. 이 사람아 몸하고 머리는 똑 비슷하지 머리 사진도 맞나?
그럼 언니네로 가서 모자 갖고 오면 돼요?
그렇죠.
경준 씨는 어디다 보관하세요, 모자를?
옷걸이 같은 거 이렇게 나무로 된 데 마름모로 돼서 있잖아요.
이렇게 하나씩 네.
그거를 벽에다 이렇게 다 해가지고 걸어놓고.
잠시만요.
하나에 한 개씩 걸어요?
하나 한 개씩 걸면 다 못 걸어요.
너무 디테일하게 말씀하지 마세요. 지금 지고 있습니다. 네, 3대 빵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제 드레스룸에 이렇게 모자만 따로 놓는 데가 있어요.
어디서 구입하시나요?
저는 동대문에서도 굉장히 많이 사고요. 길거리 다니다 그냥 예쁘면
바로바로.
아, 길거리에서.
네.
아니, 지우 씨가 이상형은 저는 개인적으로 급하게 또 질문을 드리고 싶네요.
급하게요?
예, 이상형이 어떻게 되는지.
이상형.
저는 남자친구 있어요.
반격
남자친구 있어요.
질문하세요. 잠깐만, 예.
저는 항상 자세를 낮춰. 남자친구 어떻게 되죠?
안정된 자세. 안정된 자세.
아니, 만난 지가 얼마나 됐습니까?
지금.
만난 지 이제 6개월 돼가요.
6개월 정도.
네.
그분의 가장 매력 포인트 어느 점이 가장 좋았나요?
덧니?
덧니. 자, 6개월 정도 된 덧니는 남성분 여러분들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사진이나 인상착의 갖고 계신 분들 홈페이지에 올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김지우 씨 연애설 현장이었습니다.
예.
네 분 다 대답해 주세요. 일주일에 몇 번 목욕을 하십니까? 한 두 번 정도 하는 것 같아요.
하루에 두 번. 자, 이게 이유가 있죠. 이 질문을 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면 머리를 감느냐 안 감느냐.
예, 두 번?
아유, 하루에 한 번은 해요.
한 번은 해요. 하루에 한 번은 해요.
아침이든 저녁.
예, 경준 씨?
밤에 씻고 자요.
아, 밤에 씻고.
자, 그렇다면 정답 눌러 주세요.
Two 이재룡, Choi Jin-sil.
Two
최진실 씨가 정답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
최진실 씨를 제가 오랜 시간 동안 봤기 때문에 늘 최진실 씨는 모자를 즐겨 썼고 그리고 환희하고 수민이랑 밖에 나갈 때 모자를 많이 쓰고 나가는 편입니다.
아, 보셨다는 얘기죠.
예, 그렇죠?
네.
자, 아직 모릅니다.
자, 이재룡 씨 대표로.
네.
이재룡 씨 얘기 들어보니까 편찮으신 적도 있고 그래서 자주 못 감았을 것 같아요.
머리를요?
그래서 모자를 많이 사용하실 것 같아요.
감아도 자주 써요.
감아도.
감아도 자주 써요.
자, 그렇다면 이 중에 과연 진짜 모자 개수가 가장 많은 분은 누굴지. 자, 보여 주세요.
카운터.
자, 가지고 계셔.
두 개요.
자, 드리기 있습니다.
모자입니다. 이분들의 모자.
자, 경준 씨 두 개인데 속았어요. 와. 자, 50개.
자, 응원 좀 해주시죠. 이재룡,
Choi Jin-sil 씨는 저러면 몇 박스예요? 144개면 아까 박스에 넣어놓는다고
사실은 정확한 개수는 잘 모르겠는데 아마 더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가 촬영할 때 워낙 메이크업도 많이 하고 또 오늘도 이 프로에 나오기 위해서 또 이렇게
오.
그러니까요. 생전 처음 봤어요.
이런 의상도 입고. 근데 사실 보통 때에는 그냥 청바지에다가 그냥 티 입고 모자 쓰고 아이들하고 다니는 게 가장 편안하고 두 번째는 머리 잘 안 감아요.
편하죠.
샤워는 하는데.
아까 그러면 거짓말 하신 거네요.
머리만 빼고.
아, 왜요?
아, 말리기가 귀찮아서.
말리기가 귀찮아서.
그래서 촬영이 없는 날은 심지어는 한 3일까지도 머리를 안 감고 그냥 질끈 묶고 있을 때도 있어요.
3일.
나는 차마 미안해서 머리를 못 물어봤는데.
아니, 나는 누구한테 잘 보이고 싶은 생각 뭐 없어요. 집안에 애들하고 그냥 있으니까. 며칠 전에는 야구 모자를 딱 잡고 하나님이 이 모자를 만들어 주셔서 난 정말 감사해. 아니, 이 모자 없었으면 죽었을 거야.
144개 중에 본인이 만든 그 모자는 몇 개나 돼요?
한 40개 정도 되나?
이야.
그러니까 아이들 모자도 다 떠서 똑같이 떠서 세트로 해서 같이 쓰고 다녔고 머플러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아, 뜨개질로 뜨신 거예요?
예. 굉장히 빨리 뜨죠. TV를 보면서도 뜨니까. 예, 선수가 됐죠.
대단하시다.
뭐 사실 Choi Jin-sil 씨는 뭐 연예인 그만해도 이제 부업으로 <laughs> 친구 보면서 그런 생각합니다. 아유, 제 말년에 잘 먹고 잘 살겠다.
야.
아, 진짜 안 보고 떠요.
Lee Young-ja 씨도 안 보고 먹을 수 있죠?
그럼요.
네 번째 퀴즈! 자, 마지막 퀴즈는 아주 간단합니다. 우리 스타 전문 MC 여러분들.
저 팀이 진 거죠?
아니,
아닙니다. 지금.
총 5점이 된 거 우리는 다 맞춰도 이제 4점이잖아요.
예. 여긴 볼 게 없네요.
그래서 여기서 마지막 문제를 가지고 저희가 한번
딜을 좀 걸.
딜 한번 해보죠.
딜을 한번 해보죠.
정말. 아니죠.
넷이 한 명을 찍었서
맞추면
정답자를 맞추면
그랬을 때 예, 300만 원을 넘겨줄 수 있느냐?
플러스 1점.
넘겨드립니다. 넘겨드립니다.
이재룡 선배님의 제안에?
사실 이번 준비된 문제도 뻔한 대답일 거라고 생각하는데 여기도 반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만약에 네 분이 하나로 정답을 해서 맞추면 300만 원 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합의를 보셔야죠.
아니, 합의 필요 없습니다. 제가
예, 좋습니다. 예. 자, 이재룡 선배님의 제안에
합의를 보셨습니다. 우리 스타 전문 MC들의 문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분들은 특종이 있을 때마다 매 주간 뭐 스타분들과 그리고 새로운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수고하시는 분들이죠. 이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건강이더라고요. 다 잃어도 건강은 꼭 지켜야 한다. 그래서 오늘의 문제, 네 분 중에 건강 보조식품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은 누구일까요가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 너무나 네. 자,
지금 너무 쉬울 거라고 생각하시지만 반전이 있습니다.
네, 붐 씨. 반전이 있습니다.
그래요, 반전이
아니, 지피지기인데 반전이 없겠습니까?
네.
그럼요.
다들 저는 알아요. 국민들도 알아요. 누구한테 쏠리는지.
그렇습니다. 네.
하지만
Lee Yoon-seok 씨라고 생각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뻔한 문제를 내겠습니까? 그 제가 나이가 40이 넘으면서 보조식품 많이 먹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이거 딱 정답자 보고 깜짝 놀랐어요.
네.
네.
오, 야,
그러니까 또 이지 씨 또 아이 낳고 나서 몸이 상태가 많이 안 좋습니다.
저 애기 3번 힘주고 났어요.
자, 지금 여러분들께 가장 중요한 힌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서 건강보조식품이라는 건 아파서 힘들어서 어쩔 수 없이 복용하는 이윤석 씨의 약을 다 제외했습니다.
예.
자, 그냥
이분이 약만 드신 줄 알아요.
그러니까 진짜로 아파서 먹는 약 말고 비타민을 비롯한 건강 보조식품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문제가 되죠.
저희 집에 가면요.
예.
얼마나 많은 약이 있는지 몰라요.
네.
그러시겠지요.
건강 보조식품.
그 얘기를
그 얘기를 왜 하셨어요? 근데
아, 몸이 그
이재룡 씨부터 질문하시죠. 힌트.
어떤 사람들이 먹는지 내가 알아.
어떤 부류가 먹는지.
질문할 필요 없다. 눈길 한 번만 주세요. 딱 보면 아는 사람.
아!
네, 이재룡 선배님한테 놀랬습니다. 이재룡 선배님.
우리가 각자 우리가 왜 보조식품이 많은지 이유를 하나씩 얘기할 테니까 참고라는 게 예, 분 먼저 얘기를 해보세요.
자, 그게 좋을 것 같아요.
분부터?
저는 이제 앨범 때문에 목에 좋은 제가 라이브는 한 번도 안 해봤지만 그래도 항상 준비는 라이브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 해서 목에 좋은 보조와 비타민 그리고 제가 또 운동을 꼭 시작을 했습니다.
한 번도 안 해봤지만.
그래서 건강 뭐 헬스 뭐 이런 운동 같은 것들 약들이 많아요.
네.
야, 네.
저 혼자도 잘 챙겨야 되는 골골 80 갈 체형이기 때문에 예, 저 스스로도 잘 챙겨야 되고요.
네.
챙길 사람이 저는 많아요. 남편 챙겨줘야죠.
그렇죠. 가족도 그렇죠.
아이 챙겨줘야죠.
그렇죠.
부모님 챙겨드려야죠.
제가 뭐 딴 거는 몰라도 뭐 밥이 보약이다 이런 말씀 많이 하잖아요.
네. 네.
제게는 보약이 밥입니다.
보약이 보약을?
예, 저는 그냥 꾸준히 챙겨 먹고.
그렇습니다.
40이 넘었습니다.
자랑이에요?
알겠습니다.
몸 상태가 뭘로 몸을 메꿔 가야 되는지 아시죠? 그렇다고 챙겨줄 아내도 없습니다. 보조식품으로 의존하고 있습니다.
슬프다.
좋습니다.
자, 과연 건강보조식품과 결혼한 거의 연애하고 있는 조영구 씨일까요? 아니면 이미지대로 우리 이윤석 씨일까요? 가정을 갖고 계신 이지 씨일까요?
눈을 보세요, 카리스마를.
자, 이윤석 씨는 진짜 제가 봐도 아픈 데는 별로 없어요.
없어요.
네.
근데 항상 좀 기가 딸리고 힘들잖아요.
의외로 멀쩡해요, 저.
진짜 이윤석 씨 아니면
아니, 저 운동한 거 모르세요? 아니, 진짜 여기 한번 만져보세요. 그냥 만져보세요, 솔직히.
이윤석 씨. 아, 진짜.
딱딱해.
진짜. 그러니까 아, 답답해서.
아니, 그러니까 딱딱해도 속은 골았다잖아.
이윤석 씨 힘들어요.
아니.
자, 과연.
다시 하자.
그러니까 제가 1번이고요, 2번이고, 3번이고, 4번입니다.
사지선다에서 3번 찍으면 제일 잘 맞아요.
그렇죠.
자, 더 이상 시간 끌 수 없습니다. 자, 눌렀습니다. 눌렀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자, 정답.
쓰리 쓰리.
지금 본인의 앨범 노래.
저기 우리 다시 갈게요. 일로 와봐.
자, 다시 한번 결정하세요. 네.
잠깐 일로 와봐.
자, 행복 후원금 때문에 자, 지금 장고에 들어갔습니다. 우리 나쁜 여자, 착한 여자 팀.
예.
자, 정답 눌러
주세요!
아, 이재희 씨로 다 바꿨습니다.
아니, Choi Jin-sil 씨가 뭔가 힌트를 얻은 것 같아요. 왜 이재희 씨를 선택했어요?
아니, 나는 정말 순진했어요. 그냥 3 3.
네.
그리고 3번.
3-3에
두 분이
3번.
아, 아까 이윤석 씨는 그냥 보는 그대로.
외쳤기 때문에 예.
그냥 이재희 씨로 바꾼 이유는 3-3를 했기 때문에.
네.
예, 지우 씨도?
저희도 뭐 선배님들 의견도 따라갔고요.
아니, 예, 그냥 생각 없이 따라온 거고.
네.
생각 없이, 경진 씨도 생각 없이 선배가 가자면 어디까지 갑니까?
3차? 아, 정답이다.
네.
결과가 어떻게 나올까요? 정답 카운트 보여주세요! 앨범 때문에 목에 좋은
챙길 사람이 너무 많아요.
제게는 보약이 밥입니다.
챙겨줄 아내도 없습니다.
보여주세요!
자,
자, 과연, 아, 나 없습니다.
아, 씨.
자, 이윤석 씨 없어요.
이윤석 씨! 조영구 씨 웬일입니까?
이게 웬일이에요?
조영구 씨 웬일입니까?
이게 웬일이에요? 야, 이제는 예상. 아,
16개!
5개, 와. 자, 이렇게 해서 자, 행복 후원금의 주인공은 나쁜 여자, 착한 여자 팀입니다.
지금 제가 드라마에서 그 영아원에서 아기들을 돌보는 역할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 촬영했던 촬영지에 그 영아원에 갖다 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예.